좋은 자세는 건강의 시작이다. 안녕하세요. 직장인을 위한 컴퓨터 사용 꿀팁 시리즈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모니터와 의자 배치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올바른 배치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컴퓨터를 사용할 때 잘못된 자세는 목과 허리 통증, 그리고 눈의 피로를 유발합니다. 하지만 간단한 배치 조정만으로도 이런 문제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올바른 모니터와 의자 배치 방법. 모니터 배치. 모니터 상단이 눈높이와 수평이 되도록 조정하세요. 화면은 50에서 70cm 정도 떨어져 있어야 하며 화면 중앙이 약간 아래를 향하도록 설정합니다. 듀얼 모니터를 사용할 경우 자주 사용하는 모니터를 정면에 배치하세요. 의자 배치. 의자의 높이는 발이 바닥에 닿고 무릎이 90도로 구부러지게 조정합니다. 등받이는 허리를 지탱할 수 있도록 110에서 120도로 약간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팔걸이는 팔꿈치가 90도로 구부러진 상태에서 손목이 자연스럽게 키보드에 닿도록 설정하세요. 추가 꿀팁. 조명 조정. 모니터 뒤에 은은한 조명을 추가하면 눈의 피로를 줄일 수 있습니다. 화면과 주변 밝기의 차이를 최소화하세요. 발판 사용. 발이 바닥에 닿지 않거나 불편하다면 발판을 사용해 무릎과 발목을 편안하게 만드세요. 자주 자세 변경. 한 자세로 오래 있지 말고 30분마다 자세를 바꿔 혈액순환을 도와주세요. 사례 소개. 직장 A씨는 컴퓨터 작업으로 인해 목과 허리 통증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모니터 높이를 조정하고 의자를 교체한 뒤 통증이 크게 줄어들었고 작업 능률도 올라갔다고 합니다. 오늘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모니터와 의자 배치만으로도 자세와 건강이 크게 개선됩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